안녕하세요. 가평 가가멜입니다. 이번 영상은 콩 수확하는 영상입니다. 오 일 동안의 김장이 끝났고요. 좀 힘들어서 하루 쉬고 바로 콩 수확 들어갔습니다. 지금 이 앞에는 황색콩하고 서리태하고 두 종류를 심었습니다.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올라와 보니까 어머니께서 벌써 시작하고 계셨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어머님 따라서 콩 베는 거 시작했습니다. 예년 같으면 이 시기면은 벌써 콩 베서 기계 빌려다가 탈곡까지 다 했었을 텐데 올해는 김장을 먼저 해서 조금 수확이 좀 늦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콩이 너무 여물어서 벌써 뭐 땅에 떨어지고 손실이 좀 많았습니다. 다른 농가들은 벌써 이제 그 일 년 농사 끝내고 마무리하는데 저희는 이제 콩을 베니까 사실 좀 조급했죠. 이 어머님이 막 열심히 일하시다가 눈에 그 덤불이 들어가 가지고 제가 불어드렸습니다. 그 좀 들어가서 쉬시라고 그래도 쉬지도 않고 저렇게 열심히 일을 하십니다. 연세도 많으신데. 아버지 생전에 계셨을 때는 거의 밭에 나가서 일을 안 하셨는데 이 아들이 농사를 지으니까 어머님이 이렇게 일을 많이 하시네요. 이렇게 멍석을 피고 저 위에다가 콩을 갖다가 이제 모아 놓습니다. 어, 예전에는 콩을 그냥 뿌리채 뽑아서 지푸라기로다가 묶어가지고 이렇게 차곡차곡 싸놨다가 콩이 마르면 그거를 탈곡을 했거든요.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이 뿌리에 흙이 묻어나서 콩이 깨끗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콩을 이렇게 낫을 이용해서 꺾는 거죠. 그리고 쌓아놨다가 기계에다가 탈곡을 하면 콩이 깨끗해지고, 또 그 뿌리는 땅 속에서 그 거름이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. 콩 농사 처음에 질 때 오색콩 해가지고 다섯 가지 콩을 농사를 지어서 그 커피 믹스 봉지처럼 거기다가 다섯 가지를 넣어서 밥 먹을 때 딱 털어 넣으면 이렇게 콩밥, 오색 콩밥 만드는 생각을 하고 농사를 졌었는데 실행까지는 못 가고요. 실험만 하다가 끝낸 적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게 뭐 키워보고 뭐 주위에 좀 물어보고 뭐 그랬었는데 실행까지는 가기가 힘들더라고요. 이렇게 황색콩 추수를 끝내고요. 이쪽은 이제 서리태 콩입니다. 이 서리태를 하다가 좀 급하게 막 베었거든요. 그러다가 제가 손을 다쳤습니다. 손가락 두 개를 다쳐가지고 이 낫에 이게 베이니까 피가 엄청나더라고요. 그래서 보건소 어떻게 할까, 막 병원 가려면 또 이 피 많이 묻었는데 뭐 좀 힘들 것 같고, 그래서 가까이 그냥 피만 대충 이렇게 꽉 묶어서 손을 묶어서 가까이 보건소로 달려갔습니다. 그랬더니 보건소장님이 걱정하시면서 치료를 잘 해주셔가지고요. 그리고 내려오고 작업은 더 이상 못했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